반갑습니다. 2022년 12월 26일 현재 시간 5시 15분. 자, 오늘 저희 최강 단타반과 종합반 상한가가 오늘 각각 두 개씩 나왔습니다. 오늘 최강 단타반에서도 상한가가 나왔고 종합반에서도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합반은요, 이 종합반은 뭐 하는 곳이냐면 종가랑 그리고 장중 단타를 합니다. 예, 종가랑 장중 단타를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오늘 첫 번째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이 저희가 유튜브 상에서도 알려드렸던 하일약품이 나갔어요. 하일약품. 정확하게 2,900원 이하 뭐 이런 식으로 종목이랑 단가를 정확하게 찍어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9시 한 11분경에 나갔고요. 오늘 하일약품 3,035원까지 갔죠. 예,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매도할 때 보면, 사인을 드립니다. 편말을 올려드리는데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사인을 드립니다. 사인을 드리기 때문에 요것만 잘 따라 하시면 돼요. 잘 따라 하시면 아침에 제일 확실한 종목을 한 종목을 찍어 드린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IG 버전 나갔는데요. 이거는 이제 손절가 이탈했기 때문에 매도가 됐고, 그리고 바로 나갔던 게 이제 MDS테크. 예, MDS테크 오늘 상한가 찍었죠. 예, MDS테크가 8,400원에 들어갔는데 지금 거의 뭐 상한가 찍었습니다. 8,400원 이하 매수. 이 이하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추천할 때 가격을 찍어 드립니다. 찍어 드리는데 이하 매수라는 거는 그 가격 안에서 들어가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가격을 정확하게 적어 놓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8,400원 이하 매수니까 지금 이게 8,350원이니까 당연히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들어가는데 아무런 무리가 없지 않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가격을 적어 드리고, 그리고 매도 사인까지, 예, 사인 내보내고 좀 더 가긴 했어요. 더 가긴 했는데 정확하게 매도 사인까지 정확하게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매도가 한 곳에서 정확하게 이루어진다, 이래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보시면요, 회원님들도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계속 해주시고 계십니다. 예, 계속 해주고 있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오늘 같은 장도 쉽지 않은 장이었어요. 오늘도 지수 자체가 오른 것도 아니고 빠진 것도 아니고 오늘도 뭐 테마가 움직이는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회원님들 다 수익 보셨어요. 보셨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된다. 어차피 혼자 하시면 틀릴 수밖에 없다. 같이 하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최강 단타반, 저희가 또 최강 단타반 또 말씀 안 드리는 게 오늘 또 상한가 같습니다. 웹스, 추천드렸던 종목이 이제 웹스인데요. 웹스 보시면 3470원 이하 매수. 자, 최강 단타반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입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기 때문에 단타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만 단타반에 오시면 되고, 종합반은 단타도 하고요. 그리고 종가도 합니다. 종가도 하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를 다 즐기고 싶다 그러면 종합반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신나게 단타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단타만 하면 되는데, 상한가는 최강 단타반이 더 잘 나옵니다. 자, 웹스 상한가 바로 갔죠. 자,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상한가 보내버렸어요. 그러니까 나는 상한가를 좀 자주 보고 싶다 하시면 저희 위너스TV 상한가 불사조가 전문적으로 하는 이 최강 단타반, 여기는 실제로 상한가가 일주일에 거의 2개, 3개는 꼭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하루에 종목은 한 개 아니면 2개밖에 안 하고요. 이런 식으로 웹스, 바로 여기 써놨죠. 웹스는 그대로 들고 가도록 하겠다. 웹스 상한가 진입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기에 추가 상승을 가능성 높습니다. 2시 27분에 써놨는데 바로 상한가 달성해버렸어요. 이것이 바로 클래스라는 겁니다. 클래스. 예, 클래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이런 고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예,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진님은 MDS테크로 200만원 최고로 많이 먹었어요. 예, 최고로 많이 먹었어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 빠르게 연락을 주시고요. 이런 MDS테크라든지 웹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하실 분들은 같이 한번 초대받아서 하실 분들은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정확하게 나갑니다. 물론 저라고 뭐 100% 되는 건 아니지만 오늘 그래도 3개 해가지고 하일약품 그리고 MDS테크 시원시원하게 먹었고요. 최강 단타반은 오늘 웹스 상한가 같습니다. 상한가 같고 믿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단타를 빠르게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요 종가반 하시면 됩니다. 종가반. 예, 종가반 들어오시면 돼요. 예, 종가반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리는 것 없이 오늘 사서 다음날 매도 치니까요. 최근에 저희가 크게 먹었던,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한테도 공개 추천주로 드렸던 다월 인베스트먼트. 자, 이런 식으로 크게 먹었던 종목들, 종가라는 건요, 다음날 매도를 치는데 시세를 안 주면 본전이라도 매도를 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 빨리빨리 못한다, 조금 늦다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종가만 하시면 돼요. 남들하고 반대로 하시면 돼요. 남들이 살 때 팔고 남들이 팔 때 사면 돼요. 예, 카톡방 초대 받으실 분들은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조건 검색 시 V3, 예, V3에도 MDS 테크가 나왔습니다. 요거 드리니까요, 갖다 바치니까 빨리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